오케이. 으흐.
뭐 챙긴 거 없나? 다 챙겼지. 형님 라이트.
어디요?
어? 안에 있다. 집어도 챙겼지?
예, 두 개.
집어등 두 개 내가 다 들고 왔다.
많이 잡으세요.
바꿔서 내려달라. 네, 많이 잡으세요.
아이스박스 있고 저거 있고 내 거. 오케이 오케이 다 됐어요. 오케이. 으아. 우와.
한 팔십 그램 날린 것 같은데.
보자.
헤비하고 있어. 물러가 봐서 좌로 우로 이렇게 가.
일단 드디어 쓸 때가 됐나. 와, 덥겠다. 씨. 완전.
어디 케이지?
보자. 와, 포인트는 좋네. 나도 남이 잡으면 되거든.
참돔, 참돔일 거라 예상합니다. 그래, 나도 아까 그렇게 잡았다.
참돔? 나이스. 방생.
야, 저도 상살이 나온다.
오케이.
발밑에 있나?
와. 아, 아, 아,
썸뱅인 것 같은데. 아니, 참돔인가? 아까 이거
잘 가라. 고민이네. 아까보다는 크, 아까보단 크다. 올라온다.
형님, 웬일로 드랙이 안 풀립니까?
한번 보자. 전화 왔나? 한 마리 왔다. 좀 느낌 이상한데?
하면은 참돔.
아, 왜 이렇게 힘을 안 쓰지?
여기
이십 초! 삼 점 오 이십 초. 한 이십 중반? 오호. 이십 중반. 이십 초, 딱 이십 초. 아, 근데 사이즈가 안 크다.
이거 안 먹어.
아, 터졌다. 아. 와, 이 밑에 파고들었네.
안에 바로 넣어요.
피 빼서 넣어야지. 오케이.
우리 퍼야 돼요.
아니, 물 퍼놨다. 아, 피 빠서 그냥 피만, 목만 찔러갖고 넣으면 된다.
외박에다가 뭐 피를 빼서 넣어야지.
아니, 아니, 그냥 바로 넣으면 돼. 와, 또 물고 있다.
뭐, 공 바꿔야겠네.
내 웜 쓰라니까.
막판 한 번 더 써볼게.
아, 들어가지 마. 여기 들어가지 마. 여기 들어가지 마. 들어가지 마. 어. 오케이. Good size. 이번에는 이십, 또 그냥 물고 있던데. 이씨, 뭐지? 어디서 무는 거지? 행 일로 온나? 일로 쳐봐. 저, 나 열 시, 열한 시로 쳐가지고 약간 흘렸거든. 어, 나이스. 이십 초. Nice, nice, nice. 올려야 돼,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 와우. 커요? 우와, 크다. 우와, 크다.
몇 돌았어?
사이즈 커지고 있습니다. 행이 몇 그램? 카메라 여기. 지금 이십 초, 이십오 초에서 그냥 팍팍 들어오고 있어. 그냥 액션 안 주고 가만히 있어도 뭅니다. 오케이, 십오 초.
아, 네, 그렇게 안 크다. 올라와. 어, 여기 가자, 여기 가자, 여기 가자, 여기 가자. 오케이. 와. 아, 또 물 잘 흐른다. 삼 점 오 그램도 지금 둥둥 떠내려가거든요. 오케이. 올려야 돼, 올려야 돼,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 나이스. 아, 멸치. 오케이. 발 앞이다, 발 앞에. 우와, 씨. 안 돼, 가지마. 오, 크다, 이거. 우와. 흐흐. 오케이. 아. 우와. 나이스. 아, 삼십 초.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우후. 그래도 빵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음. 큰 거 나와라. 우와, 크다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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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야, 안 돼, 야, 안 돼, 야, 안 돼. 쓸리지 마, 쓸리지 마, 쓸리지 마. 우와. 아! 아! 빠졌다, 씨.
바로 앞에 와서도 바로 무네. 이렇게. 아, 아, 빠진다. 아. 어, 다시 물었다. <laughs> 아니, 저 안에 전갱이가 섞여 있네. 안 돼, 여기 가지마. 여기 옆에 있으, 여기 쓸려. 아, 쓸린다. 오케이, 삼자. 드디어 삼자. 와, 와, 드디어 삼자다. 와, 삼자 보자. 오, 삼십이. 와, 오랜만에 걸었다. 어. 아, 이게 작냐? 어, 아니네? 아! 아! 발 앞에서 자꾸 입질이 들어오는데. 오! 와, 힘들어. 올려라. 어, 빨리 올려. 여기 가지 마라. 여기 가지 마라. 아! 아, 여, 진짜 미치겠네, 앞에.
네. 일, 일부러 뭐, 나, 나가서 닦는 게 안 나아요, 형님. 없는데?
겁나, 카스탁자. 그렇죠. 오, 그래도.
밑에 깔려가지고 더 안 보이네.
빵이 좋네. 희한하네. 겨울, 겨울.
이것도 괜찮네요.
힘 써, 힘 꽤 쓰더라고요.
음, 힘도 좋겠다. 좋았겠다. 이런 것만 다시 큰 것만 골라놔.
오늘 로드 뿌랄라 했는데, 아, 씨. 또 뿌라지지도 않고, 씨.
이거, 이거 뭐, 이거 물 한번 싹 씻어야 되겠다. 물 한번 싹 씻, 헹궈가면 되겠네.